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드데스크의 브랜입니다. 오늘은 디자인도 참 좋고 유무선, 디스플레이, knob, hot swap, 알지비 웬만한 기능들은 다 들어가 있는 풀배열 키보드를 준비했습니다. 그루브스톤 GS104입니다. 박스는 이렇게 생겼어요. 오늘 이 제품은 그루브스톤에서 제공해 주셨습니다. 어, 엠스톤 유통사이기도 한데 참조 부탁드리고 리뷰 내용에는 일절 터치가 없었습니다. 지금 리뷰 시작합니다. 일단 구성품입니다. 얇은 플라스틱 덮개, 우측에 캐릭터가 <laughs> 어, 귀여운 녀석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한글 설명서, 참고로 설명서가 한글인 건 입문자분들께는 생각보다 큰 도움이 돼요. 이 키보드는 기능들이 여럿 있다 보니까 단축키 확인을 위해서 설명서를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루브스톤 로고가 들어간 키캡 스위치 겸용 puller, 어, 키보드 안에는 이 점 사 기가 dongle이 들어가 있고 dongle과 같이 쓰라고 넣어준 듯한데 유에스비 C타입 어댑터, 어, 맥 윈도우 전환 시에 맞춰서 쓸 수 있는 추가 키캡이 네 개 제공되고요. 마지막으로 유에스비 C타입 케이블 백팔십 센티미터인데 소소한 장점에 속하죠. 웬만한 책상에선 짧지 않으실 거예요. 이외에 추가로 이번에 총 다섯 가지의 스위치가 이 키보드랑 같이 나오는 모양인데 어, 귀여운 스위치 테스터도 보내주셨, <laughs> 보내주셨어요. 아니, 요 캐릭터가 자꾸 보다 보니까 좀 정이 들더라고요. 이건 기본 제공품은 아니니까 참조 정도 하세요. 스펙입니다. 가로는 사백사십삼, 세로는 백사십이 밀리미터. 전면부 쪽 하우징 높이가 대략 이십이 점 오 밀리미터 정도가 나오는데 palm rest를 쓰는 게 웬만하면 좋으실 겁니다. 무게는 천백구 그램이었습니다. 백사 키 풀배열 키보드이고 하우징은 정확한 재질 정보를 받지 못했는데 플라스틱 계열이에요. 아마도 에이비에스 같은 게 아니겠나 추측합니다. 삼 핀, 오 핀 모두 호환 가능한 hot swap 체결부를 갖고 있어서 스위치 교체를 쉽게 할 수 있고 정방향 체결부입니다. 알지비 기능을 지원하고 C타입 포트 유선, 이 점 사 기가 무선, 블루투스 오 점 영 세대 디바이스 연결까지를 지원하고 배터리는 여유로워요. 육천 밀리암페어입니다. 체결된 키캡은 체리 프로파일의 피비티 염료승화 키캡이고 전면부 컬러 디스플레이와 knob를 갖추고 있습니다. 동일한 기능성의 tenkeyless 모델과 이와는 별도로 같은 라인에 numpad도 출시된다고 하니까 참조하세요. 이제 키보드 디자인을 보죠. 자, 이런 느낌입니다. 제가 받은 건 라벤더 컬러인데 파스텔 톤이 가미된 연보라빛의 키보드이고 키캡은 화이트, 핑크, 연보라색 구성인데 어, 표면은 미끌거림 없이 부드러운 질감을 갖고 있습니다. 이 키보드를 딱 보면 드는 생각이 예쁘다라는 거예요. 하나하나 자세히 보죠. 우선 키캡 표면에 유무선 연결 시 헷갈림이 없도록 단축키 표시들이 잘 돼 있어요. Function W는 유선, Function F는 이 점 사 기가 무선, 그리고 Function 일부터 삼까지는 블루투스 연결인 걸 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Caps Lock 키 하단에는 별도로 엘이디가 추가되어 있어서 활성 시 뒤쪽에서 엘이디가 흰색으로 빛나는데 다만 타건 각도에서는 눈에 쉽게 들어오질 않아요. 우측 상단에 대신에 컬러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연결 모드와 윈도우, 맥, 내가 선택한 오에스를 표기해주고 배터리 인디케이터와 시간, Caps Lock, Number Lock 등을 포함한 상태 표시를 해줍니다. 어, 그런데 이 디스플레이 주변부가 제법 돌출이 되어 있어요. 또한 액정 자체에 시야각 문제도 있어서 반면에 아무래도 타건 시 사람의 시야는 수직이 아니라 사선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최하단열 쪽에 상태 표시들이 고개를 살짝 들이밀어서 확인을 해야 제대로 보이더군요. 디스플레이 자체를 사용자 쪽으로 조금 기울여서 설치되었으면 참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있는데 어, 사실은 그런 키보드가 <laughs> 잘 없죠. 디스플레이 우측에는 노브, 측면 쪽에 자꾸 돌리기 편하도록 knurling 가공들이 다 들어가 있고 돌려보면 구분감이 우수하면서 눌렀을 때 clicky한 맛까지 갖고 있어서 제법 마음에 들었습니다. 좌측에는 두 개의 둥근 스위치가 있는데 위쪽은 유무선 전환, 아래쪽은 윈도우 맥 오에스 전환 버튼입니다. 키보드 상단에 유에스비 C타입 포트가 존재하는데 깊게 매립되어 있질 않아서 웬만한 케이블 사용 시엔 문제가 없었고 하단 쪽엔 그루브스톤 로고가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후면에는 총 네 개의 고무 범펀과 이 단 각도 조절 다리가 존재하고 좌측 다리 안쪽에 이 점 사 기가 동글이 수납되어 있습니다. 한번 꺼내보면 동글은 요런 모습이에요. 각도 조절 다리는 일 단계의 경우 마찰력이 높은 장패드 등에서는 그냥 밀면 접히는 일이 발생할 수 있고 이 단계는 그런 문제가 전혀 없더군요. 열 때 힘이 강하게 들지도 않는 적절한 핏감이었습니다. 이제 스페이스바를 한번 빼고 볼게요. 일반 키캡 퀄리티는 요런 느낌이에요. 딱히 흠잡을 부분이 보이지를 않았습니다. 그리고 스페이스바 키캡 안쪽인데 보시듯이 흡음재가 들어가 있죠. 키캡 울림을 줄이기 위한 세심한 배려입니다. 요런 건 칭찬해요. 보강판은 플라스틱 계열의 gasket mount 방식이고 스테빌은 보강용인데 보시면은 유격을 잡으려고 체결부에 테이핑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포론 테이프라고 하고 요런 것도 당연히 칭찬할 만하죠. 스테빌 윤활은 보면 아실 텐데 어, 과하다 싶을 정도로 <laughs> 들어가 있던데 참조하세요. 스위치를 빼고 보면 오 핀, 삼 핀 겸용의 정방향 체결부와 엘이디가 존재합니다.
이 키보드는 제법 빡세게 흡음 처리를 해두었다고 하더군요. 일단 조금 전 스페이스바 키캡 안에 흡음재를 넣어둔 것도 보셨는데 지금 이미지 하나를 띄워드리겠습니다. 하우징 흡음을 위해 샌드위치 흡음재로 포론, 방진 패드, 차음 필름이 들어가 있고 기판 하단에는 다시 포론, 차음 필름, 추가 흡음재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스위치를 자세히 보죠. 제가 받은 건 저소음 한이축이라고 하는 저소음 linear 스위치 버전입니다. 공장 윤활이 되어 있고 보시듯이 삼 핀 체결부를 갖고 있는데 상단 하우징은 투명하고 하단 하우징은 흰색에 stem은 음, 주홍빛? 어, 약간의 살색 톤도 띄고 있고 요런 느낌의 색을 갖고 있어요. 인식압은 사십 그램이에요. 이외에 하우징 stem의 정확한 재질과 total travel 등의 정보를 아직 받지 못했는데 추후 업체 측에서 해당 정보를 받게 되면 고정 댓글에 삽입하겠습니다. 참조 바라되 total travel의 경우 제 느낌상 적축과 거의 유사해요 해서 사 밀리미터인 걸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분해를 한번 해보죠. 요게 상단 하우징의 안쪽이고요. 요건 stem slider parts입니다. 십삼 밀리미터 길이의 슬라이더 위를 자세하게 보면 아주 자그만하게 댐퍼가 올라와 있는 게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슬라이더 안을 관통하듯이 댐퍼가 뚫고 들어가서 하단 쪽으로도 살짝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 바깥쪽으로 튀어나와 있는 댐퍼 사이즈가 어, 좀 작은 편에 속하는데 요게 타건감으로도 체감이 됩니다. 일자로 뻗어있는 돌기도 확인이 가능해요. 요건 스프링인데 제법 깁니다. 실측 결과 이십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가 나오더군요. 마지막으로 하단 하우징의 안쪽과 접점입니다. 보셔서 아실 텐데 윤활제가 막 크게 눈에 띄질 않죠. 실제로 만져보면 스프링 쪽 윤활은 아주 약하고, 어, 폴대에 살짝, 그리고 슬라이더와 돌기 쪽에 살짝씩 윤활이 되어 있습니다. 간략하게 필수 기능 설명하고 가도록 할게요. 유무선 연결법은 앞에서 이미 설명을 드렸고, function 이에스씨가 공장 초기화, function L이 알지비 on off, function delete는 알지비 모드 전환, function 상하 방향키가 엘이디 밝기 조절, function 스페이스바는 전면 디스플레이 on off 기능에 해당합니다. 이외에 그루브스톤에서 제공하는 전용 tool이 있는데 이걸 활용해서 backlight custom과 키 mapping, 매크로, 지아이에프 설정 등을 할 수 있습니다. 비아와 큐엠케이는 이 키보드는 지원하지 않아요. 이만하면 기기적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본 듯하고 이제 사전에 준비한 타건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죠. 일단 알지비 광량 먼저 보시죠. 어, 좀 어두운 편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막 광량이 환하게 밝고 이렇지를 않습니다. 타건 시작하겠습니다.
이것으로 타건 마치겠습니다. 잘 보고 오셨나요? 일단 타건에 대해 말씀드리면 저소음 한이축의 인식압이 사십 그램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실제 체리 적축보다 어느 정도는 체감 가능한 수준으로 키압이 가볍습니다. 참조하시고, 가스켓 마운트에 플라스틱 계열의 보강판을 채용하고 있는데 눌러보면 어느 정도 탄성 있게 보강판이 밀려 들어가는 게 느껴져요. 하지만 많이 물렁거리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장시간 타건을 해도 손가락에 피로를 적게 주는 구성을 갖추고 있다라는 생각이에요. 타건음의 경우 스위치별로 스프링음이 존재하는 것들이 여럿 있는데 공윤 상태에서 스프링 윤활량이 좀 더 많았어야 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있고, 통울림은 플라스틱 계열 하우징 키보드이다 보니까 당연히 존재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쪽 하우징 계열에선 억제가 제법 된 편에 속합니다. 괜찮았고, step wheel은 어, 과윤활 때문이라고 봐야 할까? 쩝쩝이는 느낌이 드는 부분이 존재했는데, 하지만 step wheel 자체가 심하게 뒤틀린 건 느껴지질 않았고, 저소음 한이축은 저소음 리니어 특유의 타건감이 어느 정도 있으면서도 좀 더 경쾌한 타건음과 타건감을 보여주는데 아마도 댐퍼 사이즈가 작게 빠졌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추측을 하고 있으니까 이 점 참조하세요. 요건 개인 취향을 타는 부분에 해당합니다. 소음은 일반 리니어보다는 적은데 여타 저소음 리니어보다는 좀 더 큰 편이에요.
전면 디스플레이의 시인성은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다른 건 다 잘 보이지만 제일 하단열 Caps Lock, Number Lock 쪽의 시인성이 떨어집니다. 고개를 좀 들이밀고 봐야 잘 보여요. 장점은 일단 키캡 표면이 제법 부드럽고 레터링들도 예쁘게 잘 빠져 있어서 마음에 듭니다. 노브의 구분감과 clicky함도 장점에 속하고 정방향 hot swap과 무선 연결을 포함해 이 키보드의 기능성은 분명한 장점이에요. 마지막으로 앞에서 계속 보셨겠지만 라벤더 컬러 기준 디자인도 워낙에 예쁘죠. 자, 지금까지 레드데스크의 브랜이었습니다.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혹시라도 오늘 이 영상이 나쁘지 않으셨다면 추천, 구독, 알림 버튼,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은 제게 항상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